샬롬, 역대상 25장입니다. 먼저 1절에서 7절입니다. 놀랍게도 성전 찬양대 반을 나누는데 군대 장관들이 관여하고 있습니다. 히브리어 본문에서는 섬기게 하되 문자적으로는 직무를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이것이 군대 장관들 바로 다음에 나오므로 이 둘을 연결시켜 생각하면 1절은 다윗과 각 직무의 책임자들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하고 건너뛰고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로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신의 감동을 받아서 음악으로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는 점입니다. 아삽은 시인이어서 여러 시편이 아삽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. 시편 73편에서 83편 참조하시고요. 헤만은 하나님에게 특별히 복받은 사람으로 나오는데 이 사실은 그에게 자식이 많다는 점에서 드러납니다. 여러 악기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. 8절부터 31절입니다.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각자의 아들들 및 친척들과 함께 12사람씩 24반을 이룹니다. 24장 1절 이하 참조하시고요. 그 복무 순서는 나이나 지위에 따라 정하지 않고 제비를 뽑아서 정했습니다.